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유튜브에서 나는야 추러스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니크 1기 크리에이터 주현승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재밌는 웹툰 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. 거기가 어디냐면 펀통일마당이라는 웹툰 사이트인데요. 이 펀통일마당은 통일교육원 홈페이지 안에 있는 카테고리 중 하나이고요. 초록창 웹툰이나 노란색 웹툰처럼 은근히 재밌다고 알려져 있는데 오늘 한번 그 웹툰들 중에서 DMZ 답사기라는 웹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문을 옛날에 좀 읽었어요. 이 판문점의 경비 업무는 유엔군 사령부가 맡았었는데 제가 태어나기 1년 전이죠. 2004년부터 한국군이 담당하고 있다 했고, 북한군의 도끼만행 사건 전까지는 맘대로 넘어갈 수 있었대요, 군인들끼리는. 하지만 그 도끼만행 사건 이후로는 상대방 지역으로 넘어갈 수가 없게 됐고, 넘어가는 순간 돌아오지 않는 다리는 군사분계선 한가운데를 지나는 곳으로 이 정전협정이 조인되면서 이곳을 통하여 포로교환이 이루어진 곳이래요. 이 다리도 역시 도끼만행 사건 이전까지는 잘 되다가 이후에는 또 폐쇄되고 말았어요. 그리고 이 마지막에 나오는 말로는 빨리 판문점에서 통일을 위한 회의가 열렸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남자애는 그때가 되면 난 멋진 경비대원이 돼서 회의장을 지킬 거야 라는 내용으로 이 웹툰은 끝이 나고 맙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DMZ 답사기 중에 에피소드 중 하나인 판문점에 가다라는 에피소드를 읽어보았어요. 역시 제가 듣던 대로 초록창 웹툰이나 노란색 웹툰보다는 제가 도끼만행 사건까지는 알고 있었어요. 알고는 있었는데 그 이후로 어떤 장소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웹툰에서 딱딱딱 설명해 주니까 아, 이래서 이 사건 이후에 이렇게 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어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할 거 없죠? 네이버나 구글에 통일교육원 치시고 펀 통일마당 들어가셔서 통일웹툰 읽으시면서 통일과 평화 그리고 이거에 관련된 장소들을 배우시면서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또는 이상 저는 유니크 1기 크리에이터 나는야 추러스였습니다.